네, 어제는 남편 생일이었습니다. 저는 정말 가족 생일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바쁘다 바쁘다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가족 생일 때 조금 잘 차려주면 그래도 제가 그냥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남편 맛있는 케이크를, 어, 초만 끄고 제가 먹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, 어, 아침 일어났더니 몸무게가 또 확 올라가긴 했지만 또 저는 요즘에 운동을 시작했어요. 네, 그래서 운동 또 하고 지금 막 도착하자마자 바쁘죠? 네, 그리고 하브루타라고 제가 또 공부를 하나 또 시작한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그 수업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집에서 이제 줌으로 선생님이 해주시는 수업인데, 아, 이 수업 정말 재밌네요. 네, 강추입니다. 그 마지막 부분이 항상 <laughs> 남더라고요. 이 모파상의 이 목걸이는 여러 번 읽어봤는데 이 문장 있잖아요. 순박하면서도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었다. 선생님들 한번 이 미소 이거 해보실 수 있어요? 이 표정을 지어보실 수 있어요? 순박하고 자랑스러운 미소. <laughs> 근데 이때 또 이런 말을 해요. 아, 가엾어서 어쩌면 좋니? 내 건 가짜였어. 기껏해야 오백, 오백 프랑밖에 안 하는. <laughs> 너무 얄미운 거예요. <laughs> 이 가진 것들. <laughs> 이 가진 것들이 우리에게 가끔 상처 주는 말이잖아요. 그러면서 저는 항상 이거 읽을 때마다 마지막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, 이 포레스터의 부인이 정말 가난함의 어떤 그런 걸 정말 진심으로 알거나 고난을 알았던 사람이라면 과연 이 정도밖에 말을 못하, 못했을까. 그러면서 저는 무슨 생각했냐면, 루아젤을 제가 친구다, 만났다 그랬을 때, 또는 목걸이를 빌려줬던 주인이다 했을 때 그 루아젤한테 어떤 말을 해줘야 될지. 아, 근데 사실은 아무 말도 못 해줬을 것 같아요. 네.
감사합니다.
또 봐요.
왜들 못 나가시는 거예요?
<laughs>
쌤이 먼저 나가야 나가지죠. 아, 그렇죠. 제가 배웅해드리려고 했는데 다 아쉬워서 못 나가시니까 제가 그럼 하나, 둘, 셋 해서 짠 헤어지도록 할게요. 네. 밥 먹고 글 남길게요, 선생님. 하나, 둘, 셋. 안녕.
네, 드디어 수업이 끝났습니다. 저는 배운 만큼 아이들에게 돌려주려고 합니다. 또 저만의 노하우도 쌓겠죠? 이렇게 뭔가 계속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. 선생님이라고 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늘 뭔가 학습하고 또 아이들에게도 한번 해보고 또 이것으로 인해서 저만의 또 결과물을 만들기도 합니다. 그래야 끝없이 저만의 가치를 높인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여러분들은 어떤 것에 더 관심이 많으실까요? 그 관심 가는 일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너무 재밌고요. 그리고 또 삶의 활력소도 되는 것 같아요. 한번 도전해 보시고 시작해 보세요.